안녕하세요. 윤세리입니다. 이맘때면 계절은 봄으로, 학생들은 새학기로, 직장인은 인사이동으로 좀 새로운 활기가 돋으면서도 조금은 바쁜 시기인데요. 특히 한국예탁결제원은 발행회사 주주총회 시즌을 대비하느라 더욱 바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행회사 주주총회 의결권 지원반을 구성해서 관련 업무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지원반을 맡고 계신 이성용 팀장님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발행회사 주주총회 의결권 지원반의 이성용 팀장입니다.
네, 발행회사 주주총회 의결권 지원반은 2월 10일에 출범해서 4월 4일까지 운영할 예정인데요. 발행회사의 전자투표와 전자위임장 서비스 이용 신청과 주주이용 문의에 집중적으로 대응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이 전자투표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팀장님, 이 전자투표 제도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전자투표란 주주가 주주총회 현장에 직접 참석하지 않고 주주총회일이 다가오기 전에 전자투표 관리 시스템인 K-VOTE를 통해 의결권을 직접 행사하는 제도를 뜻합니다. 한국예탁결제원은 지난 2010년에 국내 최초로 전자투표 서비스를 개시하고 현재까지 전자투표와 전자위임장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 주주 입장에선 간편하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전자투표를 선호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K-VOTE의 이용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먼저 주주총회일로부터 14일 전에 주주들에게 주주총회 소집 통지를 하고요. 열흘 전부터는 전자투표와 전자위임장 행사기간을 안내합니다. 이 행사기간 동안 주주들은 전자투표 시스템에 접속해 전자투표를 행사하고 전자위임장 수여가 가능한 회사를 조회해서 의안별 의결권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전자투표와 의결권 행사 등의 행위는 주주총회일 열흘 전부터 그리고 전날까지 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주주총회 결과는 주주총회일 다음 날부터 3개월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정이 좀 촉박하지 않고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충분히 고민과 생각을 해보고 의결권 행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K-VOTE는 아래에 나오는 링크로 접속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전자투표 시스템은 아무래도 주주와 이 발행회사 입장에서 굉장히 편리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K-VOTE의 특장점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특장점이 정말 많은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먼저 전자투표 행사기간 중 주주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투표를 행사할 수 있고, 특별히 연기금과 기관 투자자의 투표 기능도 있어서 주주 입장에서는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투표 진행 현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고 이용 신청 업무 및 각종 서류 제출 등을 간소화하고 개선해 발행회사의 업무 편의성 또한 강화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예탁결제원은 국내 최초로 전자투표 서비스를 개시하고 15년 가까이 운영하면서 전문적이고 차별화된 업무 노하우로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점을 특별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이성용 팀장님과 한국예탁결제원의 전자투표 서비스인 K-VOTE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이 K-VOTE를 이용하는 분들이 자주 궁금해하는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질문 몇 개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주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준비했습니다. 자, 전자투표나 전자위임장으로 의결권을 행사한 주주가 의결권 행사 내용에 대한 철회나 변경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상법 시행령 개정으로 전자투표와 전자위임장 모두 철회 또는 변경이 가능하며 여러 번 철회 후 재행사하거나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시스템에서의 의결권 행사 혹은 철회 및 변경은 주주총회 전날인 17시 이전까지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철회도 가능하고 단 여러분 그 전날 5시까지 꼭 해야 된다는 거 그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 질문 바로 가도 괜찮을까요? 로그인을 해도 이 전자투표가 가능한 종목이 보이지 않는데 왜 그런 걸까요? 팀장님, 왜 로그인을 해도 보이지 않는 걸까요?
전자투표 행사는 현재 보유 중인 주식과 별개로 발행회사가 지정한 기준일에 보유하셨던 내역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가장 정확한 주식 보유 내역은 거래하시는 증권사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보유하신 종목이라도 발행회사가 K-VOTE와 전자투표를 채택하지 않았다면 행사가 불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발행회사에서 자주 묻는 질문들인데요. 그 주주들의 전자투표와 위임장 행사 현황 및 결과는 언제 확인이 가능할까요?
전자투표 행사 기간 동안 실시간으로 조회가 가능하며 최종적인 행사 결과는 주주총회 전날인 17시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17시부터 확인이 가능한 거군요. 아, 그러면 이 전자투표 행사 기간 동안 실시간 조회가 가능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같이 동시에 다발적으로 접속을 하면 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저희 시스템이 충분한 용량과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접속 혹은 조회에 따른 어떤 특별한 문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역시 자신감 있는 <laughs> 우리 팀장님 말씀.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이용 신청 후에 주주총회 일정이 연기되거나 취소되었을 경우 이 전자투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용 신청 후 전자투표 행사기간이 도래하기 전인 경우에는 이용 신청 내역을 변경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만 전자투표 행사가 시작된 경우에는 해당 이용 신청권을 철회하거나 연기하실 수 있습니다. 철회는 전자투표 시스템 이용 중단을 의미하며 이 경우 수수료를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연기를 하는 경우라면 기준일이 동일한 주주총회에 한해 수수료 추가 납부 없이 이용을 미룰 수 있습니다. 이용 신청 철회 및 연기와 관련해서는 발행회사 매뉴얼을 참조해 주시고 K-VOTE 담당자와 상담하신 후 업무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발행회사 주주총회 시즌을 대비하기 위해 한국예탁결제원에서 구성한 발행회사 주주총회 의결권 지원반의 이성영 팀장님과 함께 전자투표 서비스인 K-VOTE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팀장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발행회사 관계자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주주총회는 주식회사의 최고 의사결정기관입니다. 회사의 기본 조직과 경영에 관한 가장 중요한 사항을 주주가 직접 의결권을 행사하여 결정하는 중요한 절차인 만큼 발행회사 주주 모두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모든 주주의 의결권 행사 지원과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며 의결권 서비스 선도기관으로 거듭날 한국예탁결제원에 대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